안녕하세요. 김종일 목사입니다. 어, 오늘은 성경여행 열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아, 출애굽기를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어, 먼저 미신과 우상을 멀리하라 하는 제목으로 어, 생각해 보겠습니다. 음, 출애굽기를 이해하려면은 이 출애굽기는 그 인간의 신앙 여정과 굉장히 그 유사한 내러티브라는 점을 생각해야 합니다. 어, 그래서 그 이스라엘이 출애굽해서 광야 사십 년간을 보내고 결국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사람이 태어나서 광야와 같은 그런 인생길을 가다가 하나님의 나라의 안식에 들어가는 것과 그 유사한 그런 패턴이겠습니다. 그럼 이제 출애굽 전에 이스라엘이 어떤 상태였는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때의 애굽은 그야말로 미신, 우상들의 세상이었습니다. 우선 파라오가 신이었습니다. 그래서 태양, 뭐 달, 별, 짐승들, 뭐 곤충들, 나일강 등등 이런 신이 아닌 것이 없었습니다. 어, 모세를 통해서 그 애굽에 내린 열 가지 재앙들을 보면은 그 이집트의 미신과 우상들에 대한 징벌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좀 생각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과연 그 열 가지 재앙이 사실인가 하는 그런 문제입니다. 저는 여러 가지를 살펴보니까 이 재앙들은 역사적인 사실로 볼 수 없다고 결론을 내려봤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른 기회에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열 가지 재앙의 초점은 재앙이 사실적이냐 아니냐가 아니라 이집트의 우상을 배격하는 데 있습니다. 하여튼 출애굽의 전제 조건은 미신과 우상을 버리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그토록 신으로 섬기던 것들은 야훼 하나님의 능력에 비할 바가 아니다. 그러니 이제는 이런 우상들을 버리고 하나님만을 섬기라. 미신과 우상을 버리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당시에 수많은 미신과 우상에 깊게 빠져있던 그 주변국들과 이스라엘에 대한 경고의 메시지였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가장 방해가 되는 것은 미신과 우상 숭배입니다. 특히나 이스라엘이 들어갈 그 가나안에는 우상 숭배가 만연했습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미신과 우상 숭배를 근절하는 그런 훈련을 강하게 시작한다는 그런 의미가 있, 있겠습니다. 하여튼 출애굽하면 미신과 우상 격파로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그럼 왜 미신과 우상을 버리라고 하셨을까요? 먼저 우상은 일개 피조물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상 숭배는 더러운 제의를 자행합니다. 여기에는 극도의 그 음주, 가무, 성적인 타락, 심지어 그 인신제사까지도 벌어집니다. 또한 미신과 우상숭배에 빠지면 사람이 사람다운 구실을 제대로 못합니다. 정신세계가 매우 불안정한 것이죠. 또한 미신과 우상숭배는 사람의 탐욕을 채우는 것에 불과하기 때문에 우상숭배가 만연하면 할수록 세상은 난장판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바로 섬기면 이 구원과 해방의 역사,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실현되는 것입니다. 다행히 이스라엘은 파라오의 그 통치를 거부하고 하나님의 통치를 선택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은 파라오의 통치를 표현한 것입니다. 제왕이 맨 위에서 군림하고 있고요. 그 밑에 귀족, 평민, 맨 아래에 이제 노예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그림은 하나님의 통치 방식을 표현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중심에 계시고 그 주변에 공평하게 각 지파들이 이렇게 공존합니다. 여기에 이제 진정한 은혜와 자유, 공평이 실현되는 것이죠. 그래서 출애굽은 파라오의 통치를 버리고 하나님의 통치를 선택하는 것, 이렇게 요약할 수가 있겠습니다. 출애굽기가 주는 가장 핵심 교훈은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가려면은 미신과 우상을 버려라는 것입니다. 이 시대를 보면 이 시대의 가장 큰 우상 역시 돈입니다. 맘몬이라고도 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기복신앙, 미신, 우상에 빠집니다. 요즘 대학가에는 점집이 많이 성행한다고 합니다. 학, 대학생들조차 이런 비지성적인 미신에 빠진다는 것이 참 안타깝습니다. 교회에서도 겉으로는 하나님을 신앙, 하나님을 잘 믿는 것처럼 기도하지만 속으로는 미신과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출애굽기에서 우리는 이 미신과 우상을 철저히 버려야 한다는 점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야 바른 출애굽이 시작되는 것이죠. 우리도 출애굽이 필요합니다. 이미 출애굽하셨을 것입니다. 미신과 우상을 배격하고 참 하나님의 통치, 그것만을 바라보고 가는 것. 이것이 출애굽기가 우리에게 주는 중요한 영적인 교훈, 신학적인 그런 메시지다. 이렇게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